안녕하세요, 송우석입니다. 오늘은 조금 운동법을 바꿔서 원래 수요일은 밀기 당기기 하는 날인데 오늘은 플란체 운동과 보조 운동을 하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몸부터 풀고 해보겠습니다. 최대 분환체를 해줄 건데, 음, 한번 최대치로 하고, 한 다섯 번? 계속 넘어질 텐데, 끝까지 다섯 번 채우고, 또한 3분, 2, 3분 쉬어주고, 총 다섯 세트를 한 뒤에 다른 운동으로 넘어갈 겁니다. 이런 겁니다. 플랜체는 몇 년에, 1년 반 넘겠지만, 정말 늘지를 않네요. 조금 조금씩 들어왔긴 했는데, 다른 동작만큼 팍팍 한 번에 접자이 된다든지, 그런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꾸준함이 정답입니다. 제가 성공해서 여러분들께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엔 이 박스 두 개로 변동을 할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You're gonna be the one that saves me. Yeah. You're gonna be the one that, oh, you have to be the one that saves me. Save me. And I wanna feel love, no, you feel the same way. With it like a glove when you're sleeping late. Ain't nobody gonna come in between us today. You're the one I want, and I'm willing to wait, yeah. Keep your head up, don't let up. We gon' make it through it get up, take a breath, yeah. 어, 약간 내려오는, 내려오는 걸 버티는 식으로 저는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잘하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몸을 일자로 다시 됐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내려올 때못 버텨가지고, 최대한 버티는 식으로 내려오고 있긴 한데, 약간 이걸 하면은 플란체 할때 쓰이는 근육이 다 힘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자주 해주고 있습니다. 음, 운동은 뭐할 거냐면 저는 보통 이제 찾아본 거를 따라 루틴에 넣어서 따라 해보거나 아니면 이렇게 핸드폰에 보면은 안 보이네? 즉흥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하는 편이에요. You're gonna be the one that saves me. You're gonna be the one that saves me. Yeah. You're gonna be the one that. Oh, you have to be the one that saves me.